최근 제가 영상을 통해 법세련이라는 수상한 단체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 법세련에서만 고발을 하면 윤석열 검찰이 신속하게 수사를 해서 제가 수상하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요. 중요한 것은 그 법세련은 민주계열 인사들만 집중적으로 고발한다는 그런 상황이고, 중요한 것은 나경원 같은 사람이 검찰에 10차례 고발당하더라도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는데 왜 법세련에서 움직이면 저렇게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하고 또 기소까지 이어지는 것일까요? 정말 납득이 안 가는 이 상황에 최강욱, 황희석 이 두 명을 고발하겠다고 또 법세련에서 최근 예고를 했던 거 제가 영상으로 다룬 바가 있습니다. 결국엔 거기서 고발을 진행을 했고요. 그들이 근데 중요한 것은 왜 큰일 났는지, 왜 역풍을 맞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황희석 최고위원이 법세련 근거 없는 맹탕 고발 본때 보여줄 것이다. 이거 저도 영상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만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짧게 말씀을 드리면요. 채널A 기자가 이철 전 대표한테 접근해서 유시민을 치고 싶다라며 그 관련 정보를 집요하게 요구하며 협박성 취재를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는데, 오히려 법세련은 정반대 주장을 하면서 최강욱 대표와 황희석 최고위원 등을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채널A 기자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채널A 이동재 기자죠. 왜 얼굴이 가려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이동재 기자가 저렇게 협박을 했고요. 그 뒤에는 윤석열 패거리인 한동훈 씨가 있었습니다. 정말 무슨 찜찜하다 싶으면 저랑 같이 그냥 검사 만나러 가세요. 참 진짜 이 기자들과 검찰의 이 유착 관계들을 보면 사건을 저렇게 조작하는 걸 보면서 아, 여태까지 세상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쉽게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죠. 이런 상황에 법세련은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기자가 검사와 통화했는지, 통화를 했다면 검찰청장 측근과 통화를 한 건지 여부는 본질이 아니라면서 불법적인 일이 있었는지가 관건이라면서 고발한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되도 않는 고발을 진행을 한 거고요. 한동훈 검사장과 수시로 통화를 했다, 녹취 들려주면서 압박을 했다는 소식도 MBC를 통해서 이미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법세련은 정언유착을 운운하면서 최강욱, 황희석, 게다가 가짜 제보자라면서 그들을 형사고발한 상황이죠. 황희석 최고위원은 제대로 이 본때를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본인 시간당 소득이면 배상금도 제법 나올 것 같다라고 입장을 밝힌 거 최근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짧게 다룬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여기까지 제가 최근에 영상을 다뤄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최강욱, 황희석 이 두 분이 어떤 분들입니까? 결국에 이런 법세련과 윤석열 검찰청장과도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이 두 분이 법세련이라는 단체의 터무니없는 저런 고발에 대해서 과연 순순하게 넘어갈까요? 절대 그렇게 넘어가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직접 고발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종배 대표죠. 중요한 것은 왜 저 법세련을 그냥 시민단체인 것처럼 보도를 하는지가 전 의문입니다. 일반 시민단체가 아니라 그냥 민주진영만 골라가지고 심지어 터무니없는 고발까지도 일삼는 게 저들의 행보죠.
오죽하면 네티즌들도 그냥 보수 꼴통단체겠지, 고발 전문단체 법세련이 고발하면 윤짜장 바로 검찰 조사 및 압수수색, 패턴이 항상 똑같다, 쇼하며 언플하는 시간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네티즌들이 이거에 공감을 하고 있어요. 무슨 놈의 시민단체가 온갖 고발만 하는 단체가 있냐? 돈이 그렇게 많아? 뭐해서 버는 거야? 이런 의견들에 압도적으로 저렇게 좋아요가 달려있죠. 법세련 계좌 추적하자. 검언유착한 장본인들은 멀쩡하고 증거도 인멸하고 이를 비판한 사람을 고발하고 이게 정상인가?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강욱 대표는 그 포스타도 그냥 감옥에 넣은 게 그런 패기를 갖고 있는 분이죠. 터무니없는 소리들을 하면서 고발을 한 법세련을 과연 가만히 냅둘까요? 최근 윤미향 당선자를 고발하기도 했고요. 예전에 영상을 다룬 적도 있지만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법세련이라는 이종배 대표라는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 직접 운영하는 카페에 본인의 회계정리 및 드리는 말씀이라는 글이 최근 5월에 올라왔는데요. 본인은 대리운전을 하면서 생계를 해결하고 있다 하고 주말엔 화환 배달 알바를 하면서 생계를 해결했었고 또 그전에는 그렇게 토론회와 방송 유튜브에 출연해서 출연료를 받아서 생계를 해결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극심한 생활고 때문에 사시존치 활동을 그만둘 위기에 처해서 도저히 안 돼서 집에 손을 벌려 해결한 적도 있었다고 하고요. 심지어 현재도 생계 때문에 빌린 돈과 카드빚, 밀린 방세를 합치면 500만원 정도의 빚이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일을 못해서 더 악화가 됐다고 하는데 열심히 대리운전을 해서 갚아야 할 상황이라고 하죠. 그리고 제가 늘 수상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왜 이종배 씨가 이재영이라는 이름으로 후원금을 받냐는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종배 씨가 대표로 활동을 하면 이종배 이름으로 대표로 받으면 되는데 과거에도 제가 쭉 찾아보면 늘 이재영이라는 이름으로 돈을 받았어요. 이게 왜 그런 이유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설명이 안 돼 있고 실제로 예전 커뮤니티들을 막 찾아보면 왜 이런 똑같은 의혹 제기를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명확하겐 답변을 한 거를 어디서 보지도 못했고요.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에 최강욱 대표와 황희석 최고위원을 건드린 것이 저는 큰 실수라고 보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더라도 이 법세련이라는 수상한 단체가 고발하면 윤석열 검찰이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를 하고 이 짝짝꿍하는 것들을 보면서 정말 납득이 안 간다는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늘어난 상황인데다 중요한 것은 본인이 최근 5월에 글을 올린 걸 보더라도 극심한 생활고다. 그런데 어떻게 저렇게 매번 빠지지 않고 민주계열 사건이 있으면 계속 신속하게 고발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명확하게 입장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민주진영에는 온갖 의혹에 대해서 입장을 안 밝히면 이거 수상하다, 이건 분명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여론이 보도를 하는데 왜 법세련이 저렇게 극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고발 건건이 저렇게 등장을 하고, 왜 이종배라는 대표가 이재영이라는 이름으로 후원금을 받는지, 그리고 왜 이들이 고발을 하면 왜 윤석열 검찰이 신속하게 수사를 착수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렇게 많은 네티즌들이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있고 의혹 제기를 하고 있는데 왜 이거에 대해선 언론이 제대로 된 보도를 하지 않을까요? 여태까지 지금 미래통합당을 비롯한 이 적폐 기득권 세력들의 방식이었습니다. 윤미향 당선자가 지금 명확하게 드러난 어떤 잘못이 있었습니까? 조국 전 장관이 특정한 어떤 범죄가 있었습니까? 그냥 고발하고 의혹, 단독, 속보 이런 걸 계속 보도를 하면서 사람을, 멀쩡한 사람을 두고 범죄자를 만들고, 실제로 그들이 잘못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 상황에 재판 과정에서 실제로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 재판 과정에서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검찰의 말도 안 되게 터무니없는 그런 수사기소 방식들, 심지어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을 통해서도 저희가 알다시피 검찰이 두 눈 뜨고 그냥 코 베어가요. 그냥 사건을 아무렇지도 않게 조작하고, 증인이 만약에 나타나면, 양심적인 증인이 나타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 증인까지도 신뢰도를 떨어뜨리려고 또 새로운 증인을 내세워서 조작을 합니다. 이들이 여태까지 온 방식이 이래요. 그런데 왜 이 윤석열 검찰과 그들이 신속하게 발맞추고 있는 법세련은 왜 이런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보도도 안 하는 거죠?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황희석 최고위원이 강하게 입장을 내세운 상황인데요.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이 소식들이 어떻게 전개가 되더라도 언론이 이런 내용들을 다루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꾸준히 이런 소식들을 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나경원, 이 친일매국 세력의 얼굴마담급인 나경원과 대표적인 적폐검찰 윤석열, 그리고 그 패거리들, 그리고 저를 고소고발한 곽상도, 이명박, 미래통합당, 이들의 이야기는 매번 전하겠습니다. 이들이 처벌받고 그들의 온갖 혐의와 의혹들이 제대로 해소되고 그리고 처벌받는 그날까지 저는 이들에 대해서 꾸준히 목소리를 낼 예정이니까요. 이런 영상들 올라오는 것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주시는 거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이제는 깨어있는 시민들이 직접 조직된 힘을 통해서 역사를 바로잡고 또 적폐의 카르텔을 무너뜨리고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